자, 1073번을 볼게요. 7명이 승합차를 타고 가는데 앞줄에 2개, 가운데 줄에 3개, 뒷줄에 2개의 좌석이 있어요. 운전석에는 누구만 앉냐면요, 지금. 운전석에는 아버지나 어머니만 앉고요. 할아버지, 할머니는요, 가운데에만 앉고요. 나머지가 그냥 아무데나 빈자리에 있지 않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볼 거. 자, 1번. 운전석은 어머니나 아버지. 운전석은 어머니 또는 아버지. 몇 가지 경우인 거죠? 두 가지. 됐어요? 할아버지, 할머니는 가운데. 가운데 의자가 지금 3개죠? 3개 중에 2개 선택이에요. 그럼 3P니까 6. 지금 만든 사람 몇 명? 3명 자리 잡았어요. 남은 4명 배열. 4팩이죠? 그러면 최종적으로 2 곱하기 3P2 곱하기 4팩이니까 2 곱하기 6 곱하기 24 하면 되죠? 그럼 몇이다? 2, 8, 8이다. 따라서 답은 5번이 됩니다.